아따, 구름이 이제 바뀌었네. 아침에는 먹구름 꼈더만. 아, 이쁘다. 구름. 하루하루 구름이 틀리네요. 어머, 세상에. 아, 놓칠 뻔하네. 이거 촬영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하네. 오늘의 음악은 조용필님의 내 이름은 구름이여. 짜라라라라 짜라라라. 기다려요 한마디에 긴긴 세월 살아온 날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여. 그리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밤새워 기도하며 이 마음 달래봐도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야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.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눈물처럼 잊으리라. 밤새워 기도하며 이 마음 달래봐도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야. 기다려요 한마디 긴긴 세월 살아온 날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야.
그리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옛일처럼 잊으리라. 밤새워 기도하며 이 마음 달래봐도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야. <clears throat> 날 장덕에 날 찾지 말아요. 날 찾지 말아요. 사랑을 해줘. 아이고, 배워서 해야 되겠네. 가사를 모르겠네. 장덕 노래는 다음 해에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구름 멋있네요. 아, 진짜 멋있네요. 이 시간에 구름이 진짜 멋있네. 어머. 아유, 이쁘다. 이쁜 거 더 찍어야 되겠네. 어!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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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. 크게 날아갔는데 금방 날아가 버렸네. 새, 새, 새. 아, 너무 구름 멋있어. 내 이름 구름이야. 세 번 부를게요. 아, 이거. 아, 5분 찍어야 되나? 6분 찍어야 되나? 6분 찍으면 사람들이 또 안 봐. 한 3분이야 딱 보지. 그러다 보나 보나 안 보나 보든 말든지 나는 6분 찍어야 하는가 봐. <clears throat> 아, 입에 바람 들어간 거. <laughs> 입이 마르네요. 기다려요 한마디에 긴긴 세월 살아온다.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여. 그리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강강강 옛일처럼 잊으리라. 밤새워 기도하던 이 마음 달래봐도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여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리워도 그대 위해 이슬처럼 잊으리라. 보고파도 그대 위해 갱갱갱 연일처럼 잊으리라. 밤새워 기도하던 이 마음 달래봐도 갈 길 잃어 서성이는 내 이름은 구름이여. 내 이름은 구름이여. 내 이름은 구름이여. 구름이 높이 떠야 되는데 낮이 떠가지고 그냥 아무 데나 포착해야 되겠다. 좀 높게 떠야 구름이 좀 이쁜데 낮이 떠가지고. 아이고, 하이라이트 구름을 잡아야 되는데 너무 낮게 떠가지고 멋이 없네.